I hear you breathe, but I can't see if you're right here next to me. Something's wrong, wasn't it fun? Is it now we're done? You get dressed, I'm like a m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Oh, I don't know what to say, what to do, how to make you see. This is nothing in real life, it might just have been a bad dream. You can run, you can hide, but you can't put the blame on me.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tending to be my savior. Nothing you do can save us, save us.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and make me feel outrageous. You keep teasing me, but you're nothing without me. But you're nothing without me. Running fast, never look back. Now we're over, that's a fact. Phasing light, see it all right. You were never right. Back to life, apologize. Too soon to say I'm fine. Too soon to say I'm fine. Oh, I don't know what to say, what to do, how to make you see. This is nothing in real life, it might just have been a bad dream. You can run, you can hide, but you can't put the blame on me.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tending to be my savior.
오늘은 나스닥 지수 중심으로 해서 상승을 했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2.4% 상승을 해서 17,183을 기록을 했고, S&P가 5,434, 1.68% 상승을 했습니다. 엔비디아가 6.48% 상승을 해서 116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특히 최근에 많이 떨어진 인텔이 5.73% 상승을 해서 지금 20달러를 회복한 그런 상황이에요. 어느 정도 인텔 같은 경우는 바닥에 나온 그런 상황 같습니다.
인텔이 그동안 뭐 반도체 업종을 전반적으로 끌어내리는 뭐 그런 역할을 했었는데 인텔의 반등과 엔비디아의 급등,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뭐 4.4% 상승을 해서 속스가 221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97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100달러에 바짝 다가선 뭐 그런 모습이고요. 전반적으로 오늘은 어제 이어서 빅테크와 반도체의 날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오늘은 테슬라도 5.26% 상승을 해서 어제 이제 목표 가격 210달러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정도 갭이 어느 정도 다 채워진 그런 상황 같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이 210달러, 이 갭이 채워진 경우에는 210달러 이후에 200 한 다음 목표가가 270달러, 240달러에서 한번 저항을 좀 받을 수가 있고요. 270달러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제 이제 우리나라 지수가 지금 하이닉스가 2.77% 상승을 해서 어느덧 18만 1,900원을 기록을 했고, 이제 간밤에 MSCI 우리나라 EWY 지수가 급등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2.1% 상승을 해서 63달러 59센트, 시간에까지 하면 64달러 정도를 기록한 뭐 그런 상황입니다. 크게 이제 요거를 뭐 월봉 기준으로 이렇게 보면 지난번에 이제 하락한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래 꼬리를 단 그런 상황이고요. 위에 이제 70달러 요 가격이 이제 2900이었던 것 같아요. 코스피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박스피처럼 갇힌 뭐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2450에서 2900까지 상당히 우리 증시는 매매하기 좀 힘든데, 그래도 뉴욕 증시의 이런 그 기술주 중심의 반등세를 오늘도 뭐 이어갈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특히 우리 증시는 이제 내일 이제 휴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제 위클리 옵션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지난번에 이제 이 하락의 갭을 어느 정도 다 메꾼 뭐 그런 상황이에요. 추가적으로 여기서 매수하기에는 좀 힘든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보유자의 영역이고 내일은 또 휴일이거든요. 이제 미국장에서 오늘 상승을 한다 하더라도 내일 이제 우리가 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는 휴일이 악재인 그런 상황들이 많습니다. 가령 이제 오늘 뉴욕 증시가 상승을 하고 내일 하락을 한다면 오늘 상승분을 반영을 못하고 내일 이제 하락분만 반영을 하는 뭐 그런 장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갭이 어느 정도 완성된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추가 비중을 늘리는 것보다는 일단 보유 비중 오전에 일부 상승하는 경우 일부 차익 실현하는 게 뭐 바람직하다라는 뭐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ETF 중에 1위가 뭐 반도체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해리스 효과도 그렇고 이게 이제 상승의 가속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반도체가 아직은 유망 섹터 뭐 1위로 현재 돼 있고요. 2위가 이제 방산으로 돼 있어요. 오늘은 좀 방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뭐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유동성이 적어서 장이 이렇게 좋아도 갭을 채우는 데 있어서 종목 간에 뭐 명암이 갈리기 때문에 좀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한된 유동성으로 인해서 최근에는 이제 그 반도체하고 방산을 사고, 그 다음에 이런 장에서 조선하고 그 다음에 신재생 일부를 어제 차익 실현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여기 이제 플러스 K 방산에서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23%, 항공우주가 16%, 현대로템이 15%, 한화오션 13.61% 뭐 이렇게 돼 있고요. 휴일을 맞이해서 어제 이제 현대로템 그 중에 기관들 매수가 30만 주 이상, 또 외국인도 한 40만 주 이상에서 좀 80만 주의 거래가 잡힌 그런 상황입니다. 투신들도 계속 매수를 늘려가는 뭐 그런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매수의 주요 원인이 11월 MSCI 한국지수 편입 예상 종목에 현대로템이 포함됐다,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수 편입 효과에 의거해서 이런 지수가 편입을 하면 해당 기관들은 어느 정도 그 지수에 그 종목에 해당하는 비율만큼 매수를 해야 된다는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보통 60일 이전부터 뭐 주가가 상승되는 뭐 이런 경우에요. 그 다음에 이제 편입 직후에 이제 하락하는 흐름이 이어졌다, 뭐 이런 기사 내용이. 그러니까 11월이니까 아직 한 10월 달까지는 충분히 주가가 기관 매수를 통해서 상승이 가능한 그런 상황으로 돼 있고요. 지금 현대로템이 뭐 탱크라든가 이런 뭐 수출 실적 이런 것들이 긍정적이고 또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기관들, 특히 세력들의 매매 추세를 추종을 해가면서 매매를 하면 아까 얘기한 뭐 ETF도 있고요. 그 다음에 현대로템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 가능한 뭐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Tell me to confess, and you tell me to confess.
연이어서 계속 이제 물가지표, 뭐 CPI 발표도 있고요. 어제는 이제 그 PPI가 기대는 0.2를 기대를 했었는데 0.1이 나왔다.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는데 상당히 긍정적인 신호가 나왔다. 뭐 이렇게 해서 주가가 올랐는데, 이 시중의 심리가 언제나 뭐 good news가 good news가 아닐 수가 있거든요. 지난번에 사례처럼. 하지만 시장은 시장한테 물어봐라, 뭐 이런 경험도 있다시피 시장의 축에는 해리스의 바람도 일부 있는 것 같고요. 빅테크와 반도체가 축에 있습니다. 현재 엔비디아가 지금 지난번 말씀드린 120달러 인근에서 지금 오늘 밤이면 뭐 120달러를 도전을 할 것 같아요. 엔비디아가 실적 발표가 타겟가 8월 28일이에요. 아직 10여일이 남았고, 실적 발표가 아마 상당히 그 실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는 이제 good news가 이제 bad news가 될 확률도 있고, 하지만 한 10여일 남는 동안 이 상승의 가속을 어느 정도 즐기자, 뭐 이런 생각이고요. 주말에 이게 120달러에서 한 번에 이제 덜컹거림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것보다 보유자 영역, 이 바람을 느끼자, 뭐 이런 느낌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시고요. 국내 증시는 보유하신 분들은 월요일, 금요일까지 뭐 롤오버를 하는 게 좋은 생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You can run, you can hide, but you can't put the blame on me. Because you're acting like a volcano, tending to be my savior.